네, 안녕하세요. 매집주망 경력 십이 년차 전문가 이정우입니다. 최근 주식시장은 물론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죠. 이 코인 같은 경우는 특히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각 개별 기업의 가치보다는 이 거시적인 경제 흐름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며칠 전부터 강조드렸는데 이 십 일에서 십일 일까지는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는 피하라 라고 계속 말씀드렸었죠. 자, 내일이 십 일입니다. 십 일에 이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있어요. 이 부분까지는 결과가 나와야 당장 오월 달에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되기 때문인데, 이 코인 투자를 하려면 이런 핵심적인 스케줄을 알아야 위험은 피하면서 수익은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. 자, 이런 스케줄을 볼 수 있는 사이트 모르실 경우에는 아래 하단 연락처로 스케줄이라고 문자 주시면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요. 현재의 장에서는 손실 복구는 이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첫 번째 중요한 게 이미 오른 종목보다는 앞으로 오를 종목을 노려야 돼요. 오늘 수익 청산했던 이제 카바인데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거죠. 당연히 손실을 볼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세력 매집이 확실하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바닥권에서 매수를 해야 이런 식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보시면 오월 매집주 무료방 팔백구십육 명이 있는 방에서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스크롤을 내리면서 인증 진행하고 있고요. 옆에 오월 구일 화요일 날짜 보이시죠? 평균적으로 약 팔십팔 퍼센트에서 약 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거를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현물로 수익 난 거 굉장히 축하드리고요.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시장에 역행을 하지 말고 반드시 순응을 해야 됩니다. 시장 상황에 맞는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장인데 굳이 무리하게 현물 매매만 고집을 해야 될까요? 자, 열 개 중에서 아홉 개가 하락인데 그 한 개를 맞추기 위한 매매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. 한번 하락장이 오면은 최소 일주일에서 이 주일 갑니다. 이럴 때는 하락에 베팅하는 매매를 해야 돼요. 자, 이 카톡방 이제 선물 무료 소통방인데 천사백육 명이 있습니다. 이 역시도 조작이 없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스크롤을 내려가면서 직접 보여드릴 거예요. 이 숏에 베팅한 부분이죠. 백육십구 퍼센트, 뭐 이제 오백구십육 퍼센트, 육백오십삼 퍼센트, 구백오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는데, 이 선물 매매에 하락장에서 이런 숏에 베팅을 하면은 이런 큰 수익도 가능합니다. 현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손실인 거 선물 수익 포지션 한두 번만 잘 들어가도 원금 복구 속도 굉장히 빨라지겠죠.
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, 포지션만 잘 잡으면 현물보다 선물이 훨씬 빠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열 개, 스무 개의 종목 보유보다는 제대로 확실하게 수익 낼 매집주 한두 종목에 집중을 해야 목돈 만들기가 가능합니다. 혹은 손실 복구가 빠르게 진행될 수도 있고요. 자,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항상 원금 대비 거기서 거기 혹은 손실권 마이너스라는 거 많이 느껴봤을 건데, 주식으로 부자 된 사람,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, 확실한 종목 한두 개의 비중 태워서 승부를 봅니다. 그래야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이 일억이 되고 일억이 십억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아래 하단 연락처 공일공 이일오일 사공일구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고 오월 손실 복구 함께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비트코인에스브이 오늘 이제 급등은 나오고 있는데, 제가 선 그어드렸듯이 지금 딱 봐도 이 사만 팔천팔백 원 전후가 일 차 저항 매물대죠. 자, 윗꼬리 달리면서 빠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이제 수익 중이라면 일단 챙겨야겠고, 이 손실권이라서 추가 매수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하지 말고 이 윗꼬리 달릴 거 감안해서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겠죠. 자, 이 부분은 실시간으로 무료 카톡방에서 리딩 계속 해드릴 예정이고요. 그리고 요즘 뭐 런치패드, 런치풀, airdrop 같은 것들을 안 하는 게 손해가 될 정도로 이제 돈이 되는데 이 부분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런 하락장에서는 이제 보유만 해도 이 가상자산이 생기는 바이낸스 런치패드나 런치풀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이 바이낸스 런치패드에서 진행되었던 이제 엑시 인피니티 코인 같은 경우는 이 십육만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줬었고, 이 폴리곤과 샌드박스 코인도 천 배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었습니다. 얼마 전에 상장에서 큰 수익을 안겨줬던 이제 수이코인 역시 마찬가지였죠. 자, 이 바이낸스 런치패드와 런치풀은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 같습니다. 이 보유하고 있는 토큰을 staking하고 이를 통해서 새로운 다른 코인을 획득하는 건데, 하는 방법은 이제 의외로 쉬우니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 연락처로 뭐 런치패드 혹은 런치풀이라고 문자 주시면 자세한 설명과 일정, 진행 방법 등 답장 드리고요. 그리고 올해는 이 홍콩 시장 암호화폐 재개방에 맞춰서 이 두바이도 이 홍콩이랑 가상자산 분야를 협력 논의 중에 있는데, 이미 부동산 쪽에서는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을 했죠. 이 홍콩과 두바이가 올해 암호화폐 시장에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제 핵심 섹터로 보입니다. 자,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공통 수혜주 자세히 알고 싶다. 아래 하단 연락처로 두바이라고 문자 주시면 명단과 분석서 답장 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코인을 하는 사람들은 종목 매매만 하지만 이 코인판에 오래 있었고 좀 경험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 airdrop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. 왜냐? 이 하루에 오 분에서 십 분만 투자해서 미션 참여를 하면은 이 공짜로 한 달에 이백만 원 전후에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왜 다 안 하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, 이 일정과 미션을 일일이 다 알아보고 찾아다니기가 어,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귀찮아요. 번거롭기도 하고. 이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힘들 수 있는데 만약에 이 부분을 서포트 해주고 잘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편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airdrop으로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벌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airdrop 이벤트가 현재 네 개가 진행이 되고 있죠. 한 달에 평균 뭐 세 번에서 이제 네 번 정도 이벤트는 거의 있습니다. 자, 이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인데 대략적으로 뭐 천사백칠십이 명 정도 있어요. 자, airdrop 일정과 이제 뭐 참여 방법 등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 외에 뭐 종목 관련된 질문도 물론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뭐 선물 매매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있고요. 자, 지난번에도 총 세 번 정도 참여를 해서 약 뭐 이백만 원 정도 공짜 airdrop을 받아가셨습니다. 이거 인증 내용이고요. 그리고 이 airdrop 같은 경우는 그냥 참여만 한다고 뭐 백 퍼센트 당첨되지는 않습니다. 당첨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이다 보니까 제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자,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고 이 airdrop 참여하셔서 한 달에 이백만 원, 하루 오 분에서 십 분 투자 부업한다 생각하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